세상에 게임만큼 재미있는 게 또 있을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게임의 재미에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은 그렇게 재미있다는 자체만으로도 이미 훌륭한 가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게임 개발자들은 그 재미를 만들어내기 위해 매일 고민하고 있는데요. 재미있는 게임을 만들기란 하면 할수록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2011년 게임백스에 따르면 게이머들은 1년에 평균 1000시간 가까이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 수출은 2조 5천억 원이 넘는다는데요. 요즘 세계적으로 잘 나간다는 한류 음악보다도 10배가 넘는다고 합니다. 저처럼 게임을 만들고 서비스하는 사람이 한국에만 무려 5만 명. 연관산업까지 합치면 게임업계 종사자는 무려 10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안타까운 건 게임이 욕을 먹는다는 겁니다. 물론 제가 어릴 적에도 사정은 비슷하긴 했지만 요즘은 그 정도가 너무 심합니다. 어떤 언론들은 게임은 마약이고 저 같은 게임 개발자는 마약 판매상이라고까지 비하합니다. 이제는 심지어 12시가 넘으면 나라에서 강제로 청소년들의 컴퓨터를 꺼버리고 있습니다. 아무리 선정적이고 아무리 폭력적이고 아무리 중독성이 강해도 그것이 소설이나 영화나 드라마나 음악이라면 도발적이다, 실험적이다, 빠져드는 재미가 있다 등등의 호평이 이어지는데 그것이 만약 게임이었더라도 그런 평가를 받을 수 있었을지 저는 회의적입니다. 도대체 그 이유가 뭔지, 이 책임을 누구에게 물어야 할지도 얘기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나 누구의 책임인지를 따지기 전에 우리의 게임에는 문제가 없는지 생각해 봤습니다. 저희는 게임 개발자니까요. 게임이 너무 재미있어서 문제라면 재미없는 게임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일부러 재미없게 게임을 만든다? 재미있는 이야기입니다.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혹시 소설이나 영화, 드라마 같은 데는 없는데 유독 게임에만 있는 무언가가 잘못이었는지, 캐릭터를 조정하고 성장시키며 주어진 이야기를 따라가면서 미션을 수행하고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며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 등등 그런 것들이 문제인가? 아마 그런 것들을 빼버리면 문제는 해결될 겁니다. 그건 이미 게임이 아닐 테니까요. 그래서 거꾸로 생각해 봤습니다. 혹시 소설이나 영화, 드라마 같은 데는 있는데 유독 게임에는 없었던 그 무엇인가가 있는 건 아닌지, 그리고 가능한 건지 모르겠지만 게임으로도 그 무언가를 품을 수 있다면 게임을 만드는 사람들이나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이나 그 즐기는 모습을 바라보는 사람들이나 게임에 대한 인식이 지금보다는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 도전을 위한 소재로 저희는 삼국지만한 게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1800년 전 후한 말, 인류 역사상 가장 혼란했던 삼국쟁패의 시대를 배경으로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거나 혹은 잘 모르지만 아마도 있었음직한 크고 작은 사건들을 당대의 영웅들과 함께 고민하고 해결하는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게임을 말입니다. 3년의 개발 기간, 150억 원의 개발비, 또 저를 포함한 100여 명의 개발진, 인류 최고의 고전을 게임으로 담아내기엔 어쩌면 아직 많이 부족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의미 있는 작은 도전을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해보고 싶습니다. 삼국지를 품다를 만들고 서비스하는 모든 자랑스러운 사람들을 대표해서 김태곤 올림.